아우, 이 도시 정말 질색이야. 집도 뭐 많이 없고, 아우, 진짜. 아우, 이 도시 정말 못 살겠네. 아우, 진짜. 아이. 아나, 내가 어떤 나라에서 이거 지금 에이케이 사십칠이라는 지금 총을 샀는데, 내 사, 주민이 한 명도 없어서, 아이고. 주민 좀 그러면 소환해야 되겠네. 주민이 어디 있냐. 야, 에메랄드 좀, 아, 좋아. 에이. 어, 마을 주민아. 네가 왜 에메랄드 좋아하는지 알겠다. 바로 눈이 초록색이어서. 눈이 초록색이어서 왔지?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이. 뭐야, 이거. 월드 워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에 죽었다고. 아이고, 불쌍하네. 아이고, 총이 하도 많아서 귀찮은데 이 도시에 사람도 없고 지금 이 도시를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아이고, 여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사람이 있었으면. 여기 사람도 없고 이거 지금 뭐야? 아, 야, 사람이 있어야지. 내가 그래 이거 끄면 잡지. 사람이 없으면 어떡해 이거. 씨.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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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이, 넘자. 으짜. 아무것도 없네. 좋아, 그러면 여기가 내 집이 어디였지? 아무 집이나 결성해도 되니까 매일 똑같은 집으로 안 가니네. 좋아, 어디야? 내 집, 내 집. 여기 하자. 비었어. 비었으면 만들면 되지. 일단, 일단, 아, 왜 이렇게 설치가 안 돼? 아무데나 설치해도 좋으니까 제발. 뭐야. 좋아. 이러면, 으짜.
아, 나 이거 지금 뭐야? 안 되겠어. 이 집에서 하룻밤 묵으려고 했더니 하룻밤을 못 묵게 해? 내가 다 싹 쓸어주마. 이야, 짜짜짜짜짜짜. 에이, 이 집은 마음에 안 들어. 뭐야? 좋아, 저 집으로 가보자. 헤야. 오, 좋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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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 집으로 결정. 자, 뭐 책도 읽고, 뭐 작업대도. 그 다음에 이거. 아니, 이거 왜 침대가 이렇게 설치가 안 돼? 안 되겠어. 이 집도 폭발해야 되겠어. 역시 이 총은 대단해. 이 말에 바로 머신건. 한번 그렇다면 이 도시를 초토화시켜주지. 이 도시는 먼지로, 먼지로 만들어주겠어. 으아, 감히 침대를 안 설치해서? 그래, 이 집만 해주마. 내 앞길 막을 수 있는 자 아무도 없어. 따다다다다. 시업인도 약골이야. 이젠 여기에서 누구도 난 두렵지 않아. 얘. 여긴 내가 제일 강해. 이 말이요, 마크 보스. 씨엠 타운의 스쿨? 스쿨이 왜 이렇게 좁아? 그렇다면 이걸 뿌려주마. 화재가 나게 해주지. 그거부터 마인크래프트 친구들 불을 지르기 시작. 좋아, 계속 폭발하는 거야. 푸하하하, 이거 정말 좋은걸. 와, 가득 찼던 스트레스가 완전 가득 찼던 스트레스가 뭐? 어, 나무집으로 되어 있네 마치.
불나서 들어갈 수 없진 않아. 가벼워. 집에도 많이 던져놓는다. 하. 자, 여기도. 그래, 병원은 남겨두지 않겠어. 어차피 사람도 없는데 왜 병원 만드는 거야? <clears throat> 좋아. 그럼 이날 초토화. <clears throat> 이것보다 더 강한 자? 음. 이것보다 더 강한 자는 없는 것 같군. 대신 총이 너무 많지. 아, 화염 방사기. 어, 아무래도 양 잘라줘야 되겠다. 허. 아타타타, 차차차차. 오. 이게 무슨 소리야? 음. 아, 이거 침대가 설치가 안 돼. 일어나야지. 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일어나야지. 아, 왜 갑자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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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갑자기, 아, 어, 어? 야, 어, 어. 왜 갑자기 아픈 거지? <clears throat> 어, 갑자기 몸이 아파. 어, 으어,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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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몇 시지? 어, 학교 갈 시간이야. 어, 아니, 이게 뭐지? 그때 꿈에서 봤던 거 아닌가? 아니, 꿈에서 봤던 거라면 혹시